이제 이렇게 어, 응원 준비 중이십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프랭카드 준비 중이세요. 네. 자, 또 우리 대장님 글씨. 자, 보세요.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고 들어도 들어도 또 보고 싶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우리 지금 준비하시려고 미리 오신 우리 어게인 분들이 에, 프랭카드하고 네, 우리 깃발. 깃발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 송가인님 깃발 한번. 아, 네, 멋지다. 아, <laughs> 멋지다. 아, 저 깃발 흔들립니다. 네, 우리 어게인 분들이 네, 응원하려고. 아유, 멋지다. <laughs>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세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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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이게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평행하게 평행하게. 아니, 요렇게, 요렇게 기울이시면은 잘 보이니까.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여기 갔어요. 그러면
네, 우리 우리 아, 우리 대장님 깃발 보이죠? 네, 아주 멋지게 펄럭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보면은 이제 깃발도 해놨고요. 아, 여기 네, 보이시죠? 여기 깃발도 있습니다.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어게인 분들 멀리서 지금 응원 준비하고 계세요. 이렇게 멀리서 지금 여기 네 인사해 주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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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대장님 어, 글귀 대문글 한번 보여줄까요? 예. 네, 보이시죠? 네. 우리 대장님 에스엔에스 글귀입니다. 잘 보이시죠? 네, 잘 보이시죠? 글씨? 네.